자, 이천이십이 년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로 소개할 덱은 바로 대상 비지정 푸르가트리오 덱입니다. 자, 이 덱의 컨셉은 간단합니다. 바로 푸르가트리오와 어, 대상 지정을 무효로 할 수 있는 카발리를 같이 소환한 뒤에 전투로 상대 라이프를 깎아가지고 어, 승리하는 덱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덱 구성을 보시면 카발리를 이제 소환하기 위한 전사종 몬스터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에어맨, 에어맨은 이제 불속성인 브레이즈맨을, 왜냐면 이제 불속성이 이제 푸르가토리오 소환에 필요하니까요. 그 다음에 브레이즈맨과 바이오는 어, 융합을 서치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발리의 블랙 매지션과 푸르가토리오의 소환사 아레이스터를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어, 융합 대체 몬스터들을 넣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참가적, 추가적으로 늪지의 마신왕은 이제 융합도 어, 서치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소환수 카드들과 어, 추가적으로 이제 카발리를 소환할 수 있는 매지컬라이즈 퓨전까지 넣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은 패왕성 현현을 통해서 현현을 통해서 이 패 융합을 상대에게 보여주고 어, 상대에게 보여주고 어, 이 패왕성을 이제 필드에 깐 다음에 어, 패왕성이 그런 이 덱과 어떤 상성이냐면 상성이냐면 바로 이제 소환수 푸르가트리오가 이제 악마종 몬스터거든요. 그래서 패왕성 있으면 어, 엑스트라 덱에 이제 마이셔스 데블을 묘지로 보내고 이 악마종인 소환수 푸르가트리오의 공격력을 펌핑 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강력한 스킬이기 때문에 이 덱에서 어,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듀얼을 하는지 어, 리플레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볼 리플레이는 요겁니다. 상대는 테크지너스 아, 덱이었는데요. 일단 역시 이 덱 컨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조건 후공이 좋습니다. 아, 패도 이제 융합 덱이어서 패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또 후공이, 후공이 좋죠. 공격을 하, 하는 덱이기 때문에 하는 덱이기 때문에 상대는 이제 싱크로 플라이트 컨트롤을 통해서 패를 교환합니다. 중장갑 드래곤. 상대는 중장갑 드래곤 일반 소환. 중장갑 드래곤의 효과에 의해 테크지너스 튜너 한 장을 특수 소환. 스트라이커. 그 다음에 테크지너스 월프까지 특수 소환합니다. limit 해제. 올큐리어. Come on. 테크지너스 스타가디언. 스타가디언 효과에 의해 묘지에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 그래서 스트라이커 패에 넣고요. 스타가디언의 효과에 의해 패에서 테크지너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자, 이제 몬스터가 세 장 깔렸죠. 자, 먼저 엘리멘트 히어로 브레이즈맨. 브레이즈맨의 효과 발동. 융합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융합을 서치. 그 다음에 패에서 마법카드 융합 발동. 필드의 브레이즈맨과 패 융합 대체 몬스터를 통해 초마법기사 브렉카버리를 융합소환, 그 다음에 소환마술을 발동.
해서
소환마술을 발동. 소환마술은 이 소환마술이 좋은 게 묘지에 있는 융합 대체 몬스터와 화석속 몬스터를 제외해서 소환수 푸르가토리오를 융합 소환. 그래서 소환마술 좋은 게 제가 보시면 소환수 카드들 중에서 삼 제한이잖아요. 소환수를 한 장 넣고 소환마술을 두 장 넣은 이유가 이 소환마술이 있으면 어, 소환사 어레스터가 없어도 묘지에 어, 융합 주술봉인 생물 어둠이나 늪지 마시나 있으면 이 묘지에 있는 몬스터를 제외해서 아레스터가 없더라도 바로 이제 푸르가토리오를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환마술을 이렇게 두 장 넣게 되었습니다. 아레스터가 없어도 묘지에서 두 장 제외해서 바로 이제 푸르가토리오 소환. 그 다음 패에 있는 융합을 보여주고
필요한 힘인 것이다.
필드 마법 패왕성 발동. 그 다음 공격 묘지로 보내고 패왕성의 효, 효과 발동.
이블 히어로 한 장을 묘지로 대왕성의 효과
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어, 대상 비지정인 상태가 되면서 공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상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이제 레벨 이 튜너, 오 튜너, 그 다음에 레벨 이의 일반 몬스터. 즉 원래는 이제 그 크리스트 뭐냐 아 크리스트론 그리온간드가 이제 소환 가능한 상태였잖아요. 어, 대상 지정을 해서 이제 제외할 수 있는. 하지만 푸르가토리오가 아니 블랙카바리가 앞에 있기 때문에 대상 지정을 하는 효과는 무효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안전하게 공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패왕성 효과로 이엑스 덱에서 마이셔스 데블을 묘지로 보내고 공격력 펌핑, 공격력 사천오백으로 계속 공격할 수가 있는 거죠. 사천삼백. 이렇게 공격력이 펌핑, 펌핑이 된 상태로 바로 이렇게 공격을 할 수 있는 덱이 되겠습니다. 공격력 펌핑과 대상 지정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으면서 어, 상대를 이렇게 전투로 파괴시키는 그런 덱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듀얼은 어, 이겁니다. 일단은 상대는 여섯무사 덱이었습니다. 여섯무사와 이제 그걸 합친 덱이겠죠. 제알 웨폰 스킬을 어, 합친 덱이겠죠.
준비해라. 이 듀얼
네, 저희 선턴인데요. 선턴에는 보통 할 게 없으면 어, 에어맨 소환해서 이제 뭐 하나 서치하거나, 이때는 약간 덱 구성이 좀 달랐긴 했네요. 달랐는데 어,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 덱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브레이즈맨
보통 이제 에어맨 소환해서 서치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브레즈맨의 효과로 융합을 서치한 뒤에 융합 카드 발동해서 선턴에 이렇게 카발리를 먼저 세워놓으면 조금 안정적이겠죠.
넷 드로우 해석
상당히 여섯무사였습니다. 다행히 제가 미리 융합을 했기 때문에 어, 마법카드 무효 효과를 받지 않고, 상대는 어, 여섯무사, 여섯무사도 이제 대상 비지정이 있으면 아주 제가 아주 편하죠.
몬스터 효과
세트 카드도 없이 상대는 엔드했습니다.
상대 일단 씨엔이 있기 때문에 융합 카드를 발동하면 안되고 그냥 평범하게 세트하고 바로 공격하게 됩니다.
몬스터를 더
공격. 그러면 이제 씨엔이 없어졌죠.
너의 턴 엔드
이제부터 이제 융합을 할 수가 있죠. 상대는 이제 키자루를 소환한 다음에 세트하고 엔드하게 됩니다. 여섯무사가 이렇게 공격 표시로 나오고 이제 세트 한 장 있으면 보통 이제 이도류라고 예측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도류는 대상 지정 마법이기 때문에 카바리가 있으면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저는 드로우, 그 다음에 패에서 소환 마술 발동, 묘지에 융합 대체 몬스터와 화석속 몬스터를 제외하고 융합 소환, 소환수 푸르가토리오.
드로우 카드 발동 융합
그 다음 몬스터 효과 발동, 늪지 마신왕으로 융합을 서치해 오고 상대에게 융합을 보여줘서 스킬 패왕성 현현을 발동.
몬스터 효 마음속 필요한 힘인 것이다.
필요한 힘인 것이다. 그리고 이제 공격력 펌핑, 상태에게 상, 아, 공격력 펌핑할 수 있는 푸르가토리오. 그 다음에 대상 비지정이 있는 카바리, 이도류.
몬스터로 공격!
그런 건 무효! 무코!
몬스터 효과 발동.
카바리 효과로 무코! 그래서 공격할 때 묘지로 보내고 패왕성의 공격력 펌핑, 그 다음에 카바리의 공격.
이블 히어로 한 장을 다이렉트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대상 비지정으로부터 어, 푸르가토리오를 보호하면서 때리는 덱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볼 듀얼은 아주 이제 시원한 듀얼이 되겠는데요. 왜냐면 이제 푸르가토리오를 이제 사용하는 입장에서 아자, 아주 이상적인 그런 필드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는 레이지 디디디 덱이었습니다.
이 약육강식의 세계를 끌어
자, 일단 상대는 디디디 덱이었는데요. 일단 지옥문의 계약서로 서치합니다. 디디디 패룡왕 펜드래곤, 그 다음에 디오디 스월 슬라임으로 융합, 열화왕 태무진,
탄생하라.
열화왕 태무진, 그 다음에 튜너몬스터 디디 나이트 하울링으로 펜드래곤 불러서 싱크로 소환 이그젝티브 알렉산더, 그 다음에 열화왕 태무진의 효과로 묘지에 패룡왕 펜드래곤 부활. 자, 이렇게 해서 턴을 넘겼습니다. 그럼 디디디 몬스터가 세 장 있기 때문에 이그젝티브 알렉산더의 공격력이 육천이죠.
금방 무너뜨릴 테니까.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 보면은 아주 이제 푸르가토리오를 소환할 수 있는데 아주 예쁘게 몬스터 세 장이 이렇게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브레이즈맨의 효과 발동. 이때는 이제 카발리 필요 없죠. 바로 이제 패왕성 한녀 먼저 보여주고 융합으로 패에 있는 늪지 마신왕과 브레이즈맨을 융합, 소환수 푸르가토리오. 패왕성이 있기 때문에 어, 아레이스터가 없어도 공격력 펌핑할 수 있죠.
배틀이 이블 히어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대왕성의 효
배틀이다. 이블 히어로 한 장은 묘지로 보내고 패왕성의 효과 발동.
공격력 펌핑! 한 번, 두 번! 두 번만 공격하면 어, 듀얼이 끝나게 되는 그런 강력한 푸르가토리오였습니다.
하나 가능성이 패배자의 허튼 소리.
상대도 아주 예쁘게 몬스터를 세 장 깔아놨었죠. 자, 이렇게 오늘 이렇게 대상 비지정 푸르가트리오 덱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그래서 성공했을 때 아주 짜릿하고 어, 시원한 원턴킬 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덱 소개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다음에 또 재밌는 덱을 가지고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